발칸 익스프레스입니다. 코로나 감염 속도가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제가 있는 세르비아는 이번 주 들어 매일 이천 명이 넘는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고 있어요. 오늘은 삼천사백구십구 명의 확진자가 보고되었습니다. 세르비아뿐만이 아니고 발칸의 이웃 국가들에서도 확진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는 상황입니다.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 시간의 연속이네요. 인간이 결정할 수 있는 범위는 이미 지났다는 생각에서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급격히 증가하는 숫자를 보니까 사실 많이 좀 흔들립니다. 세르비아는 지난 삼월 중순 락다운을 시작해서 거의 두 달여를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. 뭐 이 부분이야 전 세계 어느 나라나 같은 상황이니 뭐 누구를 탓할 수 있겠습니까? 어제 외신에 아프리카 짐바브웨 국가 부도 소식이 전달이 됐습니다. 전 세계에서 최초로 코로나로 인한 국가 부도 판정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데 참 답답한, 답답한 마음입니다. 이곳 발칸, 북유럽 국가들 역시 국가 경제가 아주 안 좋은 곳이라 위태로운 상황에 있습니다. 이곳 정부에서 일하는 친구들 말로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는 있으나 결과가 안 좋아서 이들도 많이 지금 당황하고 힘들어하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 병원에서 수용 능력이 이미 한계에 도달을 한 상황이라 새로 발생하는 중증 환자에 대한 고민이 아주 큰 상황이라고 하네요. 한국에 계신 여러분, 정말 대한민국 정부의 대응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. 한국 언론, 한국 언론에서는 아쉽게도 정부의 코로나 대응을 별거 아닌 것처럼 취급을 하는 것처럼 보여서 좀 아쉬운 마음이 좀 많이 듭니다. 이곳 현지인 친구들, 한국 정부의 코로나 대응에 대해 엄청 부러워하고 있습니다. 한국 조국에 대해 아주 큰 감사를 드립니다. 잠시 베오그라드 센터에 나왔습니다. 가급적 나오지 않으려고는 하는데 뭐 업무를 봐야 하는 일이 있어서 잠깐 나왔고요. 거리에 지나는 사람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마스크 쓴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. 이곳 방역법상으로는 밀폐된 공간인 대중교통이나 실내에서는 의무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하라고는 하는데 단속하는, 단속하는 사람을 본 적은 없습니다. 그렇다고 코로나 감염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아닌데 하여간 마스크는 죽어라고 안 쓰네요.
해외여행이 불가능한 시기라 제가 있는 베오그라드를 영상이나마 감상하시라고 올렸습니다. 잠시나마 위안이 되기를 바라고요. 발칸익스프레스 채널은 이름 그대로 발칸의 역사, 문화, 주요 인물을 다룰 계획입니다. 얼마나 자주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최소한 일주일에 한 편은 올릴 계획이니 많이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은 니콜라 테슬라의 생애 중 주요한 사건을 짧게 정리하려고 합니다. 발칸이 낳은 가장 위대한 인물 니콜라 테슬라에 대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유튜브는 처음이라 한국 인터넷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사실 체감을 하지 못해서 잘 모르겠습니다. 이 영상에 앞서 올린 영상이 십삼 분 길이를 업로드 하는데 네 시간 반이 소요되었습니다. 그것도 한번 실패를 하고 다시 업로드를 한 겁니다. 한국에서 십 분 길이의 영상을 업로드 하는데 얼마의 시간이면 되는지요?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계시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